함수가 있었는데요. 미지수가 a와 b가 섞여 있어요. 근데 이 그래프가 이 일을 지나고요. 대칭점이 나왔네요. 자, 이게 대칭점이거든요. 그럼 대칭점을 여기서 구할 수가 있어요. 얘 대칭점이 뭐냐 하면은 밑을 영 되게 하는 마이너스 a 그리고 x의 계수의 비인 일분의 삼이니까 삼. 얘가 똑같아야 되는 거야. 누구랑? 마이너스 이하고 c. 얘네들이 똑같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a 값이 나와요. a는 이가 되고 c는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절반의 완성을 했는데 a 대신 여기다 집어넣어 주세요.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호, 이 애를 어느 정도는 완성할 수 있다. 한번 완성해보자 하면 a에만 이 넣으면 되는 거죠. y는 삼 엑스, 아, 그냥 x에다가 a가 이라고 했으니까 x에다가 이 더하고 삼 엑스에다가 몰래 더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요거를 이용하지 않았죠? 이 일을 지난다 카더라. 카더라 통신 대입하시면 돼요. 그래서 x가 이일 때 x에 이 넣으면 글쎄 y가 일이 나온대요. 해서 대입해서 푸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일은 이 더하기 이는 사, 삼 곱하기 이는 육이야. 육 더하기 b는 사고 b의 값이 마이너스 이가 나왔습니다. 그럼 다 구한 것 같은데? 그래서 에이비씨를 알아낸 거야. 마이너스 이, 이하고 삼. 따라서 다 더하시오 라고 하면 정답은 어, 삼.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은요. 유리함수가 있었는데 얘에 대해 대칭이래. 하나는 기울기 일이고 하나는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야. 하나는 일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다. 얘에 대해 대칭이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 그래프가. 그럼 이 말은 이게 대칭점이라는 얘기니까 교점을 구하시면 대칭점을 구할 수 있어요. 그 교점을 구해볼게요. 얘네들 같다고 잡아라. 높이가 x 플러스 일이라는 직선의 높이와 마이너스 x 더하기 칠이라고 하는 직선의 높이가 같을 때는 뭐냐? x좌표가 삼이네요. 삼에서 만나고 있어요. 삼에서 만나고 삼을 집어넣었더니 그때 y는 사래요. 높이는 사구나 해서 얘 좌표가 삼 사라는 게 나오거든요. x는 삼, y는 사다 라고 나왔어. 그러면 삼 사니까 이 함수도 한번 대칭축을 뱉어보잖아요. 그럼 대칭축을 뱉으면은 얘는 대칭축이 마이너스 c, a란 말이야. 얘랑 얘랑 똑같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아, 마이너스 c, a하고 삼, 사가 똑같으면 되는구나 해서 a는 사가 나오고 c는 마이너스 삼이 나옵니다.
그럼 어느 정도 A 대신 집어넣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식을 좀 바꿀 거예요. 약간의 절반의 완성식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A 자리에만 사 넣을 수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x 더하기 c는 어, c도 있었구나. 아, c도 있었네. c 마삼이네요. 자, 그래서 파란색이 지워졌어요. 더 크게 그려야지. 안 그래도 작아서 마음에 안 들어서 하는데 너무 잘 됐습니다. C 대신에 마삼을 넣고요. A가 사였어요. 근데 B는 아직 모르는 상태였거든. 근데 이것이 일 콤마 이를 지난다 카더라 있습니다. 그래서 일 넣고 일이면 참이다 이런 얘기라서 집어넣어요. x가 일일 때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나는 이가 나오지요 라고 해서 거기다가 이는 일 빼기 삼 마이너스 이, 사 더하기 b다 마이너스 사, b는 마이너스 팔이네요. 그래서 에이비씨를 다 구했거든요. 사, 마 삼, 마 팔 다 더하니까 마이너스 칠이네요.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칠, 삼 번이 되겠습니다.